톨레도 대성당은 프랑스 고딕 양식의 성당으로 페르난도 삼 세가 천이백이십칠 년에 건설을 시작하여 이백육십육 년이 지난 천사백구십삼 년에 완성되었습니다. 현재 스페인 카톨릭의 총본산이며 건물의 규모의 길이가 백십삼 미터, 너비가 오십칠 미터, 중앙탑의 높이가 사십오 미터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 성당에는 특히 성가대실의 의자 하나하나에 새겨진 정교한 목각 등이 아주 유명하고 엘 그레코와 고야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으며 프랑스 왕 생 루이가 기증한 황금의 성서도 있습니다. 이러한 여러가지 이유와 화려함으로 연중 수없이 많은 관람객들이 탐방하고 있습니다. 성당의 규모도 크고 또한 입장료도 비싸고 여러가지 있지만 스페인을 대표하는 캐토릭 성당입니다.